안녕하세요. 식물을 소개하는 남자 Mo. 지금 제가 마이크를 안 가져와서, 근데 제가 이사 때문에 이케아를 왔다가 되게 신기한 제품을 보게 돼서 어 이렇게 라이브 스트림을 시작했습니다. 그 사실 식물을 키울 때 식물 초보 분들이 그 식물을 죽이는 가장 큰 이유가 어 물 조절을 못해서예요. 그래서 대부분은 한 구십 퍼센트는 과습으로 죽이는데, 여기 봤더니 급수 센서라 그래가지고 물이 말라 있으면 이렇게 어, 빛으로 알려주는 이런 어, 애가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어, 만져봤더니 흙이 말라 있어요. 그러니까 얘가 깜빡깜빡 거리나 봐요. 어, 얘는, 얘는 젖었어요. 얘한테 꽂아볼게요. 과연 얼마나 얘가, 아, 무슨 이렇게 쇠로 돼가지고. 자, 여기 한번 꽂아보겠습니다. 과연. 엥? 얘는 물이 젖어 있는 것 같은데? 어이? <laughs> 잠깐만요. 얘는 젖어 있는데 왜 깜빡깜빡거리지? 어? 아하. 아하. 이게 신뢰할 수가 없나 봐요. <laughs> 자, 이것도 젖은 데 또 꽂아볼게요. 네, 젖은 데 꽂아도 계속 깜빡깜빡거려요. 그래서 네, 믿을 수 없는 어, 기계인가 봐요. <laughs> 믿을, 믿을, 믿을 수 있을 줄 알고 이거를 이제 보여줄, 소개해 주려고 그랬는데, 네, 믿을 수가 없습니다. 어? 아니, 아니, 계속 깜빡거리네. 네. 사지 마세요, 여러분. 이거 속지 마세요. <laughs> 네. 안타깝네요. 이게 됐으면 진짜 대박인데. 아무튼, 어, 요즘에 식물 욕심이 또 생겨가지고 어디 올 때마다, 저번에 롯데마트 가서 제가 처음 보는 약간 요런 조그만 식물 몇 개 사왔었거든요. 근데 요즘에 이런 조그만 식물에도 좀 이렇게 욕심이 생기고 하네요. 그리고 오랜만에 이케아를 왔더니 어, 못 보던 화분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원래는 토분이 요런 게 좀 많았는, 요런 식으로 생긴 토분이 많았는데, 저도 이제 그 보스턴 고사리 되게 많이 팔잖아요. 근데 걔네를 키울 때는 이런 넓적한 화분이 좋아요. 근데 이런 넓적한, 어, 토분으로 된 화분도 생겼어요. 이게 큐리, 큐리 블레이드? 음, 그래서 얘는, 어, 한 이만 원 정도? 그냥 가격이 그냥, 그냥 그저 그래요. 그리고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hanging plant, hanging할 수 있는 화분도 생겼고, 그래서 당연히 밑에는 안 막혀 있겠죠? 네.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그냥 플라스틱으로 된 이렇게 식물 넣어가지고 이렇게, 어, 네, 행잉해서 키우시면 될 것 같고, 네, 그렇습니다. 아무튼 아, 무슨 화분 스탠드도 생기고 하여튼 뭐 조금 제가 지난번에 왔을 때보다 새로 생긴 것들이 아까 보여드린 저 행잉이랑 요 정도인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그러니까 이케아도 이렇게 식물들을 파는데 약간 가격대가 그렇게 싸진 않아서 이케아 와서 식물은 잘 안 사게 되는 것 같아요. 오, 이거 신기하게 생겼다. 네, 그러면은 어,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올게요. 아무튼 이거 어디 갔어? 이거 속지 마세요. <laughs> 네, 이거 사지 마세요, 여러분.